야, 현풍고 3학년 학생들 드디어 수능 날인데 제일 하고 싶은 말은 시험 치기 시작하기 전에 뭐였든 간에 그 과거의 좋은 생각들 이런 걸 떠올리고 긴장을 푸는 방법을 스스로 생각해 가서 첫째 시간부터 편안한 마음으로 시험 칠 수 있도록 해주기 바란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문제 술술 잘 풀어, 풀어. 잘 풀린다. 좋아, 좋아.
3학년 학생들 3년 동안 수고 많이 했어요. 이번 수능 잘 치고 좋은 결과 있고 웃으면서 봅시다. 화이팅!
3학년 요번에 대박 나라 화이팅! 됐나?
수능 화이팅!
수능 대박 화이팅!
수능 대박 화이팅!
고3 수능생 여러분, 12년간 열심히 달려왔는데 좋은 결과 있기를 기원합니다. 화이팅!
대박 나라!
수능 열심히 화이팅!
고3 수험생들 화이팅! 대박 나세요.
어서오세요. 자, 수험생 화이팅!
안녕. 오키즈 아저씨야. 그동안 수능 준비한다고 고생 많이 해서 마지막 남은 시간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바라던 대학 가길 바래.
후배님들 수능 잘 치시고 저는 합격하시길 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수능 대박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그 학년 초에 제가 했던 말 기억할 겁니다. 목표를 분명히 하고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으면 행운도 따라온다. 여러분, 제가 알기로는 목표도 분명했고 노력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수능 시험장에서 분명히 행운이 따라올 거라 믿습니다. 수험장을 나서는 그 순간까지 긴장 늦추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자, 3학년 여러분, 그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내가 그동안 여러분 수업하면서 본 여러분의 모습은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남은 이틀간 잘 마무리해서 여러분의 꿈이 현실로 실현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자, 화이팅!
수능 대박!
얘들아, 반갑다. 이렇게 다시 만나니까 참 또 새롭다, 그자? 너희들하고 3년 동안 같이 동고동락 했는데, 쌤 늘 하는 말 있지? 즐기는 사람은 누구도 이겨낼 수 없다. 그리고 좀 힘들겠지만 끝까지 끝까지 자기 자리 지키면서 버티면 결국은 이길 수 있으니까 우리 모두 힘내자. 화이팅!
여러분, 영어 시험 잘 치고 쫄지 말고 자신감 있게 내가 최고다 하는 마음으로 수능 대박 나기를 기원합니다.
오랜만이다. 12년 동안 고생만 했고 또 자기가 꿈꿔왔던 거 잘 준비해왔으니까 잘 할 거라고 믿는다. 그리고 내일 모레 가서 마음껏 준비하는 거 잘 표현하고 자기 자신을 믿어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자기가 행한 만큼 좋은 결실이 있을 거라고 믿는다. 화이팅!